크리스천 작가 겸 심리학자가 다음과 같은 말로 자신의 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는 최근 내 사무실 직원들의 월급을 지급하지 못할까봐 걱정하고 있습니다. 또 나의 아내는 최근 오른쪽 팔꿈치에 혹이 만져져서 병원에서 검사했는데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걱정하고 있습니다. 또 아내는 호르몬 불균형으로 고생하고 있는데 아직 적당한 치료책을 찾지 못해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최근 집안 정리, 청소해야 할 것이 많아서 언제쯤 시간을 내서 정리해야 할 것인가 걱정하고 있습니다. 또 나는 미국 대통령의 국정 운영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걱정거리를 가지고 살면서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성경 말씀을 떠올렸지만 계속 염려하는 내 모습을 보면서 내 자신이 더 염려가 됩니다. 걱정하지 않을 수 없는 내 자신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런 증세가 어떻게 내 관절을 아프게 하는지, 어떻게 내 침을 마르게 하는지, 어떻게 내 손바닥에 땀을 나게 하는지, 어떻게 호흡곤란을 일으키는지, 어떻게 소화불량과 위경련을 일으키는지, 어떻게 우울증을 유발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아내는 우리들의 문제에 대해 너무나 완벽하고 강력한 치료책을 찾아냈습니다. 이 치료제의 효과는 거의 기적적입니다. 나와 아내를 포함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치료제의 효과를 임상적으로 경험했습니다. 이 치료제는 식전이나 식후에 복용하시면 됩니다. 호흡곤란을 느낄 때, 가슴에 통증이 느껴질 때 수시로 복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처방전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이 치료제는 절대 부작용이 없고 안전합니다. 더욱이 이 치료제는 무료입니다. 저는 이 치료를 일컬어 Thank you therapy, 감사 치료라고 부릅니다. 이 얘기는요, 돈 베이커라고 하는 분이 자신의 책 Thank you Therapy를 소개하며 쓴 글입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즐겁게 삽시다 라는 것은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잘 알고 있는 어떤 삶의 지혜입니다. 장수하면서 유복하게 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동안 화내지 않고 서두르지 않고 가급적 좋은 마음으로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특히 감사하면서 살려고 노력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요, 감사하자라는 말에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행복한 호르몬이 나오게 하고 또 욱하는 감정들을 다스리게 되고 마음의 불안과 정서적인 안정을 주기 때문에 이 감사의 습관은 장수의 비결, 또 삶의 지혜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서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저는요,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묵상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에게 그렇게 감사하고 살라라고 명령하시는 하나님은 과연 감사하고 계실까? 하나님이 감사하면서 살아가고 계신다면 무엇에 감사하고 살아가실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전능하시고 거룩하시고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과연 감사의 마음을 품고 계실까? 조금 엉뚱하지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하나님 감사하는 삶을 살고 계실까요? 만약에 그렇다면 어떻게 감사하실까? 또 누구에게 감사하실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오늘 비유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어떤 주인이 떠날 때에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기고 떠났습니다. 그 중에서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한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다가 주인이 돌아왔을 때 그것을 그대로 내놓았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이 종을 호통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리고 한 달란트를 뺏어서 10달란트를 갖고 있는 종에게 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다. 그 말을 들었을 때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이 너무 억울해서 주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님, 주인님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자기 주인은 투자도 하지 않고 많은 소득을 얻으려는, 불로소득을 추구하는 악한 사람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24절과 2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여러분, 종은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아마 이런 마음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아니, 다른 종들에게는 5달란트 주시고 또 다른 종에게는 2달란트 주시고 왜 나에게는 한 달란트만 주셨는가? 이것 가지고 많은 소득을 얻어보려고 나에게 그냥 맡기고 떠났을 텐데 내가 이것을 가지고 투자해서 만약에 실패하면 어떡하지? 안 되겠다. 그냥 땅에 묻어두어야겠다. 그러면 원금이라도 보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의 생각을 가지고 종은 두려움에 이 한 달란트를 땅에 숨겼고 주인에게 혼이 날까봐 먼저 화를 내듯 말하는 겁니다. 이제 당신께 원금을 도로 돌려주었으니 그나마 다행 아닙니까? 이 종은요, 자신의 주인에게 굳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투자도 안 하고 노력도 안 하고 많은 소득을 얻으려고 하는 게으르고 악한 사람으로 오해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이렇게 말했죠. 내가 땅에 묻었다가 다시 돌려드렸으니 주인께서는 손해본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당신의 것을 당신이 가지고 계신데 왜 저를 무익한 종이라고 책망하고 쫓아내십니까? 이렇게 원망과 불평의 말을 쏟아냈습니다. 사실 이 종의 말을 들으면 어느 정도 우리가 이해는 갑니다. 우리도 이 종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를 돌아보면 때때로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하나님을 오해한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는데, 달란트를 주셨는데 그것 이상의 어떤 큰 성과와 열매를 원하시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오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레 겁먹고 하나님의 기대에 못 미칠까 봐, 칭찬받지 못할까 봐 두려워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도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땅 속에 묻어둘 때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요, 자신의 게으름이 책망받을까 봐 주인에게 오히려 욕하고 지금 화를 내고 있습니다. 주인님, 당신은 손해본 것 아니니까 나에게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원망하고 크게 소리 지르면서 자신의 무책임과 잘못을 덮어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종의 모습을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무엇이 부족할까요? 이 종은요, 주인에 대한 존경과 사랑의 마음이 하나도 없습니다. 주인은요, 한 달란트, 엄청난 돈이거든요. 그에게 엄청난 돈을 맡겼지만 감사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비교하면서 저 사람은 5달란트, 저 사람은 2달란트 줘서 뭐 열심히 이렇게 조금만 돌리면은 재산을 증식할 수 있는데 한 달란트 가지고 뭘 하겠어? 감사의 마음이 없었던 것이죠. 그는 오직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었고 결과적으로 그가 추구했던 것은 섬김과 사랑이 아니라 자신의 안전이었습니다.
이 여기에 나오는 주인은요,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재산의 증식을 하지 못해서 지금 책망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맡겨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없기 때문에 그 태도를 보고 책망을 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 은사를 받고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아예 안 써, 나중에 하나님 오시면 그때 그대로 돌려드려야지. 왜 여러분 맡겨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없이 우리가 생활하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성 때문입니다. 우리 로마서 1장 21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능력과 복들에 감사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신 것들에 감사하지 못하면요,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어 있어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맡겨주신 은사와 능력도 활용하지 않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비유 속에서 주인은 그러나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맡긴 종들은 칭찬하셨습니다. 21절과 23절에 똑같은 말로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주인이 지금 종들을 칭찬하고 있는데요, 가만히 내용을 보면 종들에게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감사를 표현하고 있어요. 이 주인이요, 달란트를 맡겨놓고 떠나면서 얘들아, 이것 좀 불려놔라, 좀 증식 좀 시켜라, 투자를 잘 해봐라, 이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맡은 이 종들은 아우, 나한테 이런 큰 걸 맡겨주셨어. 이 맡겨주신 건 너무 감사하다. 그 은사와 재능을 감사하면서 그것을 활용해서 스스로 열매를 맺었습니다. 돌아와서 주인이 보니까 그렇게 부탁하고 간 적도 없는데 스스로 그렇게 열심히 충성을 다해서 열매를 맺은 것을 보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겁니다. 고맙다. 참 잘했다. 네가 신실하고 충성되게 이 일들을 감당했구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충성을 보시고, 그러나 억지로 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감사하면서 열매 맺은 것을 보시고 칭찬하시면서 고마워하시는 분이세요.
우리를 믿고 달란트를 맡겼는데 종인 우리가 그 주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스스로 성실하게 그 은사를, 달란트를 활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 입장에선, 하나님 입장에선 너무나 고마운 일입니다. 연극 배우나 영화 배우가 이 사람들의 고통이나 슬픔에 공감하는 정서적 호소력을 갖고 연기를 잘할 때 우리는 박수를 칩니다. 와, 이 배우 정말 연기 잘한다. 그런 배우들을 칭찬하면서 이 배우는 페이소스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페이소스라고 하는 말은 우리 감성의 공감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우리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어떻게 공감하시는가, 이것이 하나님의 페이소스, 감성입니다. 그런데 피조물된 우리 입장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성경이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2장을 보면 하나님의 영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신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감성, 하나님의 페이소스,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출애굽기 2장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의 페이소스, 공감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잊지 않고 기억했다, 그 차원을 넘어서 그들의 고통 소리, 그들의 신음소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돌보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누가복음 15장 말씀에 보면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또 스바냐 3장 17절 말씀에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요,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때로는 실망하시고 걱정하시고 슬퍼하십니다. 찬양 가사에 나오는 것처럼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시고 행복해하시고 감사해 하십니다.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여러분, 이렇게 성경 전체에 하나님의 공감, 하나님의 정서가 다양하게 드러나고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인이신 하나님은요, 우리의 신실하고 충성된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면서 감사를 표현하십니다. 고맙다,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런 마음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왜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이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보시면서 감사하실까요? 자존심이 있지, 절대자이시고 전능자이신 하나님이 피조물인 우리, 실수가 많고 연약한 우리를 향해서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마음을 왜 표현하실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저와 여러분이 너무도 귀하고 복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요, 살아가면서 상대방에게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면 무엇이든지 선물로 마음을 표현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비싼 것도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제 아내를 저에게 소개해 준 친구가 있었습니다. 지금 목회를 하고 있는데요. 신학교 시절에 저희 아내를 만나게 해줬고, 덕분에 저는 신학교 졸업 전에 아슬아슬하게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제 주변에 있던 수많은 자매들 다 물리치고 우리 아내를 만나게 해줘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가난하고 능력 없는 전도사한테 시집오게 돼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결혼식 전에 그 친구에게 양복을 한 벌 탁 사줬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부산에 가족여행을 오면 저희가 잘 대접해 주고 있습니다. 애들도 4명이나 낳아서 굉장히 많은데 우리 집에 와서 자라 재워주고 맛있는 것 만들어서 먹이고 옷도 주고, 네, 좋은 것 같이 놀러 가고, 그게 너무 감사하니까 소개 안 해줬으면 내가 어떻게 됐으려나, 결혼도 못하고 신학교 졸업하고 목회자가 됐을까 안 됐을까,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이 크면 베푸는 것이 아까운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랑 만나면 장가를 잘 갔느냐, 시집을 잘 갔느냐 막 하면서 서로 얘기하는 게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네. 우리 아내는 2부 예배를 드리고 여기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여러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신다고요? 귀하고 복된 존재로 여기시기 때문에 가장 소중히 여기시는 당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세요. 그래서 5달란트 받은 사람이든 2달란트 받은 사람이든 1달란트 받은 사람이든 똑같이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 위에서 대속제물로 받으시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고 복되게 여기시고 우리를 기뻐하시고 감사해 하신다면 거꾸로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것들로 인해서 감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고 감사해하지 않으신다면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명령하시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책망받은 한 달란트 받은 종의 가장 큰 실수는 무엇일까요? 재산을 증식하지 못한 것, 게으름이나 불성실, 그것으로 책망받은 것이 아니라 주인에 대한 잘못된 생각, 오해 때문에 주인이 책망을 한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셔서 무슨 성과를 크게 또 이익을 크게 내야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오해라는 거예요. 그저 나에게 독생자를 주셔서 생명 주시고 은사 주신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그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고 그 존재 자체를 보고 감사해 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설교 서두에 감사치유법, Thank you therapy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감사는요, 우리의 삶 속에서 치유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테라피, 치유의 능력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의 말을 하고 감사의 마음을 갖고 또 감사의 행동을 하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고 힘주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감사는 치유의 능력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이에요. 2022년도 반이 지났습니다. 올해 6개월 동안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향해서 고맙다, 수고했다, 잘했다, 코로나 시절인데 인내를 잘했구나, 가족을 사랑하기에 힘썼고 이웃을 전도하기에 애썼구나, 고맙다, 이렇게 우리를 향해서 감사와 기쁨을 표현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을 막 잘하고 성과를 내고 이윤을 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순종과 감사의 마음만 있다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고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맞아서 내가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무엇인지, 감사하는 제목이 무엇인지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또 자녀들과 함께 감사의 제목들을 나눠보십시오. 그러면 야, 정말 감사할 게 많구나. 올해 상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이루신 것들이 많구나. 그 은혜와 복이 너무나 많은 것을 보고 놀라게 될 것입니다. 제이 데니스라고 하는 목사님이 쓴 글이 있는데요. 감사의 힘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하는 그런 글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당신이 많은 세금을 내야 한다면 감사하십시오. 당신에게 안정된 직장과 사업장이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몸무게가 늘어 옷이 맞지 않는다면 감사하십시오. 당신은 먹을 것이 넉넉한 인생을 살아온 것입니다. 세탁할 옷이 집안 한 구석에 쌓여있거든 감사하십시오. 당신에게는 적어도 갈아입을 옷의 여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멀리라도 주차할 공간을 찾았다면 짜증내지 마시고 감사하십시오. 당신에게 잠시라도 걸어갈 운동의 기회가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당신에게 불평할 대통령이 있다면 감사하십시오. 당신은 언론의 자유가 보장된 나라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뒷자리에 앉아있는 교우의 찬송과 음정이 엉망으로 들려오고 있다면 감사하십시오. 당신의 청각은 정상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울리는 자명종 소리가 고통스럽게 들리거든 감사하십시오. 당신에게는 일어나 일해야 할 하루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 해가 저물어 온몸이 나른하고 피곤하거든 감사하십시오. 당신은 오늘 하루를 생산적으로 사신 것입니다.